쿠하, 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K리그를 전하다 리포터를 맡게 된 권예진이라고 합니다. 오늘 K리그 팬 두 분을 모셔봤는데요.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울산현대 팬, 울산의 자랑, 김원경이라고 합니다. <laughs> 와우!
네, 그럼 원경님이 가장 좋아하는 축구단은 어디인가요?
방금 말했다시피 저는 울산현대를 가장 좋아합니다.
그럼 혹시 울- 울산현대에 입덕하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
제가 일단 고향이 울산 출신이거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제 뭐 저희 연고지인 울산현대를 좋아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원경님이 생각하는 구단의 레전드 누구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저희 울산에 상당히 많은 레전드 선수가 있는데요. 아, 그중에 하나 꼽자니 참 어렵네요. 그래도 제가 하나 꼽자면 K리그에 이제 최초로 골키퍼 필드골을 넣었던 김병지 선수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 당시에 쟁쟁한 외국인 키퍼들을 제치고 그런 모습을 보여준 김병지 선수 아직까지 응원합니다.
네, 그리고 원경님이 생각하는 구단의 그럼 최애 선수는 누구인지 말씀해 주세요.
음, 제가 옛날부터 좋아했던 선수는 이청용 선수거든요. 그 왠지는 모르겠는데 항상 그 열정적인 그의 모습이 너무 멋있더라고요. 근데 최근 들어서 이제 좀 바뀌었습니다. 바로 설영우 선수라고 제가 많이 사랑합니다.
울산 현대 경기가 되게 많았을 텐데 그 많은 경기 중에서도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을까요?
아, 울산이 이제 경기에서 이기는 건 너무 많이 봐가지고 사실 딱히 이제 뭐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아직까지도 아챔이나 이게 외국에서 하는 경기에서 이제 우승을 하고 돌아오면 참 그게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천이십 년 때 아챔 우승한 거? 그래서 저는 그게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네, 울산 현대 팬이시라면 경기 직관도 가보셨을 텐데요. 경기장 소개나 직관의 꿀팁 알려주실 수 있나요?
뭔가 저는 야구는 진짜 까불면서 보는 걸 좋아해서 이제 맨날 응원석으로 가는데 축구는 의외로 좀 조용하게 이렇게 하고 관람을 하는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항상 이제 중앙선 라인 그쪽에 가운데 앉아 있는데요. 뭔가 놀고 싶다, 뭐 즐기고 싶다 하시면 그 구단 서포터즈 쪽에 가시거나 아니면 그 매점에서 나와가지고 의 좌석으로 들어가지 마시고 그 위에서 보여도 다 앉, 서 있어도 보이거든요. 거기에 서서 이제 막 춤추면서 보셔도 참 재밌습니다. 진짜 유경험자의 말. <laughs>
네, 울산 현대의 구단 자랑 소개 및 매력 포인트 알려주실 수 있나요?
음, 일단 저희는 경기력이 좋은 선수들이 너무 많아요. 딱 이름 말하면 어, 그 선수 알아 하는 선수들 참 많고요. 참, 그리고 하나의 매력 포인트 중에 하나는 이제 설영우 선수랑 김현우 선수가 있다는 거. <laughs> 요 정도?
네, 답변 감사드리고요. 제가 지금 이제 깜짝 질문을 드릴 거예요. 울산 현대로 사행시 부탁드릴게요.
하하. 운 띄워주시나요?
네, 지금 띄워드리겠습니다. 울,
울산에는요?
산,
산도 있고요.
현.
현대중공업도 있어요.
마지막, 대.
대울산으로 많이 놀러 오세요. <laughs>
네, 지금까지 울산현대 인터뷰 해주신 원경님 감사드립니다. 많이 응원 부탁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안녕, 전 에프씨 서울 팬 안세윤이라고 합니다.
세윤님이 가장 좋아하는 축구단 어디라고 하셨죠?
저는 방금 말했다시피 에프씨 서울을 가장 응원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에프씨 서울에 입덕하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
저도 원래 서울 사람이어서 에프씨 서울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는데 제가 상암 경기장 근처에 살아서 초등학교 때 에프씨 서울 보러 오라고 티켓을 나눠준 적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실제로 티켓을 받아가지고 직관을 보러 갔었는데 그때 한참 에프씨 서울의 전성기 때였어가지고 굉장히 경기력도 좋고 우승도 했고 이랬던 기억이 나서 그때 이후로 쭉 응원하고 있습니다.
네, 세윤님이 생각하는 구단의 레전드 선수 누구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저는 기성용 선수랑 박주영 선수 이 두 분이 저는 가장 생각나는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 보러 갔을 때가 약간 기성용, 박주영 선수가 유럽 가기 전에 한참 활약했던 때 그때 봤었어가지고 그리고 또 두 선수 다 유럽 갔다 와서도 에프씨 서울에 다시 오셔가지고 또 멋진 활약을 보여주고 계셔서 두 선수를 뽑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레전드 선수 말고 세윤님이 생각하는 이제 구단의 최애 선수는 누구인가요?
음, 저는 사실 최애 선수도 똑같이 기성용 선수인데 기성용 선수 자체를 너무 좋아해서 에프씨 서울을 떠나서 유럽에 갈 때도 계속 응원하고 있었어서 좋아했었고 또 그리고 저는 요즘에는 무려 부주장을 맡게 된 나상호 선수를 좋아하고 있는데 진짜 A매치에서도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서 나상호 선수를 좋아하고 있습니다.
에프씨 서울 경기 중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다면?
어, 저는 최근에 있었던 슈퍼매치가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수원 월드컵 경기장에서 수원 삼성이랑 경기했던 게 가장 기억에 납니다. 왜냐하면 일단 더비 매치여서 엄청 치열하기도 했는데 치열하게 한 와중에 경기 결과도 저희가 일 대 영으로 이겼어서 더비를 오랜만에 이기기도 했고 해서 너무 기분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에프씨 서울 팬이시라면 경기 직관도 많이 가보셨을 텐데요. 경기장 소개나 직관 꿀팁 같은 거 알려주실 수 있나요?
서울 월드컵 경기장이라는 곳 자체가 서울에 있다 보니까 접근성이 너무 좋아서 꼭 직관을 여기로 한번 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월드컵 경기장인 만큼 좌석도 육만 석이 넘게 있어서 진짜 아마 경기장에 처음 오시는 분들은 진짜 경기장의 웅장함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그 응원석 N석이랑 E석 쪽을 가봤는데 확실히 진짜 응원을 열정적으로 하고 싶다, 응원에 진짜 황제가 되고 싶다 이러면 N석에 가서 신나게 막 뛰어놀면서 응원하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고, 저는 근데 이석을 최근에 갔었는데 이석은 약간 진짜 선수들이 완전 가까이 보이면서도 경기가 전체적으로 완전 잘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나는 경기에 조금 집중하고 선수들 가까이 보고 싶다 이러면 이석이나 W석 앞자리 이쪽을 추천드리고, 응원을 진짜 하고 싶다 이러면 서포터즈들이 있는 N석을 추천드립니다.
네, 에프씨 서울의 구단 자랑 소개 혹은 매력 포인트 알려주실 수 있나요?
음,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근본 있는 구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K리그도 일단 여섯 번이나 우승을 했고 에프에이컵도 두 번이나 우승을 했어서 진짜 근본 있는 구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최근에 성적이 예전만큼 못해서 조금 아쉽다는 평가를 주변에서 듣곤 하는데, 그래도 현재까지 저는 제일 근본 있는 구단이라고 생각을 해서 아마 한 몇 년 지나면 또다시 우승도 하고 이러지 않을까 해서 미래를 보고 한번 에프씨 서울에 투자를 해보시는 게 어떤지.
네, 그러면 깜짝 질문 드릴게요. 서울로 이행시 지금 바로 부탁드립니다.
음,
운을 띄워드릴게요.
네.
하나, 둘, 셋, 서!
음, 서울에는 진짜 수많은 것들이 있지만
울!
울 에프씨 서울이 짱이지.
네, 인터뷰에 응해주신 세윤님, 감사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울산현대 에프씨 서울, 에프씨 서울.